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력 인사의 사주와 운세를 인문명리학적으로 명쾌하게 풀어냅니다. 아, 쪽집게 도사인데요. 류동학 원장 오늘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이맘때쯤 이제 신년 운세 일반인 사람도 이제 많이 보는데, 이제 그 나라의 신년 운세를 보려면 대통령의 신년 운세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신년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 윤 대통령은 이제 기계가 있는 경진일주, 이 괴강살이래 갖고, 요런, 이 금은, 겨울의 금은 여기 금이 두 개잖아요. 이건 바위 같은 거기 때문에 약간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여기 빨갛게 좀 달구어야 되거든.
예. 예.
불이 좀 없는 게 흠이에요.
아.
그래서 너무 오지랖이 넓어 이 상관이 많으면 너무 많이 드러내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저번에도 뭐 아침 그 하는 거 뭐 아침마다 일나 출근해가 하는 거 도스테핑 그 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도어 스태핑. 예.
너무 전면에 났으면 계속 이 상관이 많은 사람들은 상대방에서 집중적으로 물건을 막 계속 시비와 구설수를 많이 야기하는 팔자거든요.
예. 예. 오.
윤 대통령이 이 시기 시비와 구설을 많이 당하는 팔자에 이 상관이 이래 많은 사람들. 상관은 입으로 막 문제가 생긴다는 뜻이거든.
예.
입이 너무 많아가지고. 달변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이성적으로 좀 조절해야 되는데 뭐 지금 잠시 그 멈추고 있는데 그 자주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너무 아니 대통령이 너무 전면에 나서는 것도 안 좋습니다.
그렇지. 예.
방어망이 이렇게 몇 개 있어야 되거든요. 아니 문재인은 5년 내내 거의 안 했는데 그리고 매일 아침에 대통령이 나와 하는 것도 그거 안 좋은 거예요.
한두 번밖에 안 해서 5년. 예.
준비도 해야 되고 모든 이슈를 빨아먹어 보잖아요. 책사들이 해야 되고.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어떻든 간에 지금 이번에 그래도 지지율이 좀 올라가지고 그죠?
예, 올라갔어요.
특히 노조 문제 아마 내년에는 이제 좀 단련해가지고 이제 경험을 또 그래도 한 7개월 했으니까 훨씬 안 나아지겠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그렇지만은 내년에는 이 계묘년이란 글자 자체가 예, 토끼죠.
토끼해 내년에. 예. 토끼해 내년에.
계묘년, 토끼, 검은 토끼라거든.
토끼.
개, 검은 토끼, 계묘라는 것이 검은색이고 토끼가 검은 토끼라 이런 말이거든요.
검은 토끼.
흑묘죠, 흑묘, 응?
흑묘. 예.
그리고 근데 그리고 이제 이게 상관이 오면 이 조직에 파열음이 많이 난다는 뜻이거든요. 윤 대통령.
네, 내년에.
그렇지. 그래서 아마 내년에도 좀 시끄러울 겁니다. 그래서.
아, 내년도 시끄럽구나.
네.
저쪽에서 가만 안 있을 거예요. 계속 막 끊임없이 구설수 말고 시기 질투하고 음해하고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 상관이 오면 좋게 이야기하면 개혁 성향을 더 크게 가져간다 이런 뜻입니다.
예. 아, 개혁.
내년에는. 예. 지금 뭐 이번에 신문 보니까 뭐 건강보험도 개혁한다 하지 뭐 나머지 여러 가지 지금 개혁할 게 많잖아요.
예, 개혁한다고 그래요. 예.
아마 그런 드라이브를 좀 걸 가능성이 높아요.
아, 개혁 드라이브를 거는구나. 예, 예.
네, 상관이 오면 그래요. 뭔가 변화를 많이 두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요 또 정재가 오면 윤 대통령은 좀 현실감이 떨어지는 분인데 정재가 오면 약간 현실적인 문제를 많이 생각한다. 현실적인 구도를 많이 생각한다.
네.
그런 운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내년에 운세가 좋은 거예요? 계묘년에? 윤석열 대통령.
뭐 억수로 좋지는 않아요.
억수로 좋지 않구나.
네. 시끄럽습니다. 끝없이. 그 상관이라는 글자는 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끊임없이 시기와 구설수 오르게 하고 음해하고 음해를 당하고 하는 일이 빈번하게 계속 벌어집니다.
1년 내내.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은 야, 2024년 총선 끝날 때까지는 <laughs> 윤석열 대통령은 끊임없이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워낙 뭐 더불어민주당이 알다시피 다수당이다 보니까 손발이 많이 묶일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국민의힘 정당도 좀 시끄러울 거고 계속 그런 현상이.
예. 예. 그 이제 해별로도 보지만 월별로도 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1월, 내년 양력 1월로 다음 달은 어때요? 윤석열 대통령.
다음 달로 이제 정리정돈이 좀 되죠, 윤석열이가. 그러면서 이제 좀 많이 치고 나갈라 합니다. 봄은 좀 괜찮은 편이에요.
봄은 괜찮구나. 예.
예, 봄, 여름.
봄, 예, 봄, 여름.
네, 봄, 여름에. 뭔가 추진력 있게 막 나갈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내년에는 뭐 알다시피 이재명이 갈 끼고 또 문재인도 검찰청 왔다 갔다 할 끼고 좀 시끄럽겠죠.
가기고. 아, 그러니까 이재명, 문재인 다 보내니까 내년에는.
예, 예.
시끄러워도 정리는 좀 된다 이런 얘기.
예, 그런데 이제 좀 그게 문제 될 수 있죠. 한목이 다 보내면 알다시피 우리나라 지금 극단이잖아요.
예.
문재인이가 암만 잘못해도. 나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2024년 총선 끝나고 나서 문재인을 더 손보는 게 더, 어떤 뭐라나 그런 거 뭐라나 정치 역학적으로 더 낫지 않겠나.
아, 이재명 먼저 보내고,
먼저 보내고 내년에 1년 내내 뭐 이재명이 보낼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그다음 문재인은 총선 끝나고 보내는 게,
또 그렇지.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한목에 둘 보내면 역풍을 맞을 수 있으니까.
아니, 운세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운세?
그러니까 운세가 그래 된다니까.
운세가 그렇게 된다.
너무 몰아붙이면 이게 상관이 오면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돼요. 윤 대통령이.
아, 이재명 먼저 보내고 총선 후 문재인 보내라.
그렇죠. 나는 개인적으로 그러기를 바래요.
야, 우리 국민들은 또 이재명이고 문재인이고 법 위반한 놈들 싹 그냥 보내라는 건데,
뭐, 그 마음은 그렇지. 마음은 그렇지만은, 그게 아까 말했지만 정치 구도상으로 하나하나씩 조져야지. 한 명을 두 배를 다시 하면 둘이를 도로 뭉치게 하거든. 친이와 친문을 갈라치기 해놔야 돼요.
갈라치기 하고, 먼저,
그럼 한 명씩 하나하나. 한 명씩 토사구팽 시켜야 좋지. 한 목에 그렇게 적을 거대히 만들면 도로 좀 위험성이 많습니다. 아니 뭐 아니 죄 없는 것도 지금 만들어내 갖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쟤들이. 그래서 결국은 대한민국 국군의 국정은 2024년 총선이 굉장히 큰 계기가 안 되겠나 싶습니다. 계기가.
그 총선 그때 24년에 운세하고 윤석열 대통령 운세는
24년은 윤석열 대통령이 훨씬 좋아요.
아, 총선은 이기는구나, 그럼.
23년보다는. 네, 24년이 훨씬 좋아요.
24년. 24년은 무슨 해예요?
갑진년, 용띠에 청룡의 해라 하죠.
예? 용띠해. 청룡의 해.
예, 갑진이라서 청룡이거든요.
아, 음.
그 윤석열 대통령 할 때는 훨씬 좋습니다.
아, 청룡의 용띠해에 좋구나.
네, 예, 훨씬 좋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쥐띠니까, 음, 어,
쥐띠거든요. 쥐띠는 용을 만나야 그게 합의돼가지고 네트워크가 잘 돌아갑니다. 내년에는 약간 여야가 아주 심하게 대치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지금. 내년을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내년에도 그 바람달 날 없는 한 해가 안 되겠나 싶습니다.
아,
그런 운이도 지금. 그래서 그나마 상반기는 자기 계획 드라이브를 많이 걸을 겁니다. 4월.
상반기 운세는 좋아요.
예, 예.
예. 하반기가 이제 시끄럽고 안 좋구만, 이제.
좀 시끄러울 가능성이 많아요. 그 뭐 또 뭐 상식적으로도 총선이 있으면 또 공천권 문제라든지 뭐 직접 대통령이 간섭을 못하지만은 중요하잖아요.
예.
친윤계가 얼마나 공천 받을지. 그죠?
그렇다면은 상반기에 개혁을 끝내야 좋으네요.
근데 나는 그래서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운세로 봐서.
쫙 좀 밀어붙였으면 좋겠어요.
상반기에 끝내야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 정리하면서 총선 준비 이렇게 들어가지.
네. 예, 예.
상반기에 개혁 드라이브를 못 걸면 이게 이제 죽도 밥도 안 되게 되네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또 그리고 뭐 그래서 문재인은 이제 보통 저 음흉한 놈이 아니라서 나는 총선 끝나고 하는 게 순리대로 가지 않겠나. 다수당이 되고 나서 국민이 그러면 저쪽이 방어막이 없어지잖아요. 다수당이 안 되면 한 100석으로 내차빼야지. 예? 지금 170석인데.
아, 그래, 그런 작전이었나? 그래서 박지원이를 조사하는데 문재인하고 연관성을 검찰에서 물어보질 않았대.
예.
박지원이가 나와서 떠들더라고요. 라디오에서. 그러니까 이 박지원 생각에 자기까지만 손보고 문재인까지는 안 갈 것이다.
네.
소환도 안 할 것이다.
아, 그래 이야기하죠.
이렇게 라디오에서 떠들더라고요.
오.
그럼 검찰에서도 방향을 잡았나? 한꺼번에 이재명과 문재인 치면 이 역풍이 좀 저거 하니까, 그러니까 서훈이, 박지원이 뭐 이 정도 다 치고, 어?
그렇지. 정치공학적으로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거지. 뭐 그 정도만 해도, 예.
임종석 뭐 이런 애들 다 치고, 문재인은 그냥 양산에 어차피 고립돼 있으니까 가둬놨다가 그 다음에 손발 다 끊어놓고 총선 끝난 다음에 문재인.
그렇지. 다 치고, 총선, 그렇지. 그렇지. 총선 끝나고 손발을 다 끌어뿌고, 끝나고 이제 그때 부르면 되지. 그래 잡아야지.
아,
그게 고도의 정치적 그 부도가 더 좋은 거죠.
아니 운세도 그렇게 나와요?
예, 그게 훨씬 낫죠.
오, 야.
이 방송을 지금 윤 대통령이 보실랑가 모르는데 반드시 그렇게 해야 이 상관이 오면 도로 역풍을 맞는다니까. 잘못하면. 내가 암만 옳더라도 부메랑이 될 수 있거든요. 상관은. 그런 걸 지금 윤 대통령이 경계를 해야 돼요.
그 24년 총선이 있는 24년 좋아요?
그 이후는 지금 24, 25, 26 좋습니다.
아이고, 그럼 임기 내내 좋은 거네.
예, 좋아요.
그럼 내년만 잘 남기면 임기 내내 좋은 거네.
예, 예, 예.
오, 오,
좋습니다. 내년만 잘 넘기면 탄탄대로 나올 겁니다.
탄탄대로.
그래서 저는 이제 혼자서 생각하기에 2024년 총선이 어떻게 될지가 가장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려면 국민의힘이 진짜 잘해야 되겠죠. 예? 잘해야 되겠고.
예.
이재명이도 사실은 총선을 봐서라도 내년 아까 추석을 우리 이야기했지만은 연말쯤 가가지고 골로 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국민들한테 우리 총선에 영향이 더 안 있겠습니까? 너무 빨리 골로 보내도 그것도 나는 개인적으로 안 좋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다가 저거 보통 놈이 아닌데.
네?
보통 놈이 아닌데, 저거.
보통 놈이 아니죠, 지금.
그거 그냥 계속 지금 뭐 전국 돌아다니면서 저러고 있는데 저걸 내년까지 냅뒀다간 아유, 저 주사파들이 그 똘똘똘똘 뭉치지.
지지세를. 네. 그래도 천운이 워낙 안 좋으니까 천운이 안 좋으면 이재명이가 안바 뻘뻘 돌아다녀도 내년에 삭풍이 몰아치고 있는데 됩니까? 안 되지.
아, 내년은 무조건 저 이재명은 잡고, 이재명은 잡고,
삭풍이 몰아치는데. 삭풍이 몰아치는데. 내년에 무조건 이재명만 잡아도 그래도 민주당이 와야 되기도 돼야지.
아,
지금 다 뭐 이재명이 빨던 애들 다 이제 골로 보내야지.
내년에 이재명 와해시키고 민주당 골로 본 다음에 총선 끝난 다음에 문재인 잡아넣는다.
네. 우리 입장에서는 뭐, 저 당이 나눠져야지. 예? 친명계와 반명계로 해가지고. 그래가 이제 총선 끝나고 나서 문재인을 골로 보내야지. 예?
김건희 여사의 운세는 내년은 어때요? 그 사주 외우고 있잖아요.
예, 외우고 있죠. 훨씬 낫죠, 지금보다는.
아,
원래는 좀 굉장히 천극지충이라 해갖고 김건희 여사를 막 흔들어 놓는 운세거든요. 내년에는 훨씬 안정이 있습니다. 안정성이.
내년은 김건희 여사는 좋구나. 예.
예, 내년에 또 좀 다음에 한번 합시다. 김건희 여사.
예.
한동훈이도 하고.
그럼요. 아,
그래서 너무 내년에는
예. 예.
원래 저 고양이가 지 새끼를 잡으려다가 심하면 지 새끼가 고양이 무는 형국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쟤들이 보통 그런 놈들이 심하잖아요. 잘해야 돼요. 하나하나씩 죽여야지.
하나하나씩 잡아야 돼.
한목에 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하.
쟤들이 또 얼마나 그런 또 음모를 잘합니까?
그렇지. 야, 돌다리로 두들겨서 하나하나 잡.
예, 예.
우선 이재명 잡고, 그 다음 총선 끝나고 문재인 잡고.
그렇지. 이재명이 완전 골로 보내. 그렇지.
아, 이야. 호호호. 하여튼 이재명 내년엔 골로 간다.
예, 예, 골로 가야 되죠.
아, 내년엔 골로 간다. 아, 네.
최악의 상황이 온다.
아, 최악의 상황이 온다.
쓴맛을 많이 본다.
예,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하여튼 임기 내엔 탄탄대로네.
예, 예.
내년만 좀 시끄럽지.
예, 냉이 좀 시끄러울 겁니다.
네. 류동학 원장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